이번 영상에서는 개인별 장기요양이용계획서 중에서 수급자 희망급여를 확인하고 변경하고 싶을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급여 종류를 재가 또는 시설로 받으신 분은 시설에 입소할 수도 있고 주간보호나 방문요양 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주간보호센터나 방문요양 서비스를 이용하다가 부모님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 요양원으로 옮기고 싶다면 공단에 연락해서 개인별 장기요양이용계획서에 수급자 희망급여 부분을 노인요양시설로 변경해달라고 신청하셔야 해요. 등급을 신청하는 것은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시간이 걸리지만 이미 등급을 받은 상태에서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계획서의 수급자 희망급여 부분만을 변경하는 경우에는 하루 전이나 이용 전 당일에도 건강보험공단 해당 지사로 전화하시면 바로 변경이 가능해요. 정리하자면 현재 이용하던 시설에서 다른 종류의 서비스로 옮기고 싶을 때에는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계획서의 수급자 희망급여만 변경하시면 돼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 부모님이 어떤 복지용구를 대여할 수 있고 구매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편하게 찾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